Headshot. Double kill.
다컷. 건디.
Double kill. Multi kill. Double kill. Multi kill. Special point. Double kill.
방 설대.
Headshot. Double kill.
연막 막 찬다, 연막.
아니야, 내가 칠게.
연막 칠게. 아, 연막 칠게.
기다려봐, 기다려. 무조건 내가 먼저 써야 돼.
여기? 어.
그래야 내가 백업을 할 수가 있어. 연막치로 다시 올 수는 없거든요. 온다?
어, 어.
아, 쓰지 마요. 손 빼는 거야.
이 핀 뭐야?
연막 친다.
핑.
노폭.
강석구. 꾸리!
오, 오빵 스나, 씨발.
에이.
간다.
또 온다. 또 갔다. 하나 가. 나 핑.
나 빙.
나한테 오는 것만 잡아줘요.
없어. 그 호방이야, 호방. 있다, 옥방 있어.
또 있다.
있긴 있어.
옥방이 있어.
쓰나야, 쓰나. 내밀면 안 돼. 올랐다, 올랐다. 가.
돌격이야.
아, 너 잼스.
아, 나
핑, 핑.
아, 자리가 골랐지 뭐.
아, 진짜. 아.
또 빙. 아, 자리가 뭐.
아, 금폭박이 왜 이렇게
다컷. 야, 옥방 둘, 옥방 둘, 옥방 둘, 옥방 둘.
잡았어. 안 보여, 안 보여.
옥방이야, 옥방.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이스.
형, 건컵박이만 있으면 되는데 왜 그렇게 자꾸 돌아다니면서 삥 맞고 다녀요?
아니, 제 위치를 봤잖아. 그래, PH 일부러.
아, 위치를, 예? 내가 설대에 있는데 피했다고요?
아니, 제가 위치를 봐놓으니까 내가 바꿨다고, 위치를.
아, 절대 피하면, 아니, 내가 이거 엇박 잡아주고 있는데 피하면 안 됩니다. 좀 믿어요. 살아있을 때. 그 각을, 아, 그 각으로, 아, 양쪽에서 펠라고 그러고 있었는데.
잡고 간다.
포기야.
오빠 하나?
네.
올라왔다, 유너비.
아, 핑.
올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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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다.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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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핑 하나.
아, 핑. 어디?
아, 핑. 어, 건드,
그냥.
안 되겠다. 형, 그냥 건컵박에 고정하세요. 형, 기본박에서 볼 줄 모르네.
똥을 안 봤는데, 원래 뭐.
이거 올변신. 오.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Headshot. Double kill.
오빠.
다컷. 건디.
어, 나이스.
건디에스. 예? 예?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저 양이지.
자, 올라온 다음에는 그 보고 최대한 풀에 아껴놨다가 제가 대충 알겠죠, 형.
응.
어느 타이밍 보이죠?
응.
형,
사라져 말해줘.
총 들고 있어요, 항상.
사라져 말해줘, 안 보이네.
연막 까주세요. 아, 태워가요.
나 방 간다.
아, 전쟁 가지 마, 전쟁.
방이. 야, 방이 많아? 방이 많아?
형 혼자 봐요.
Special point.
오빵 없다.
다 뺐어.
고맙다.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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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
Double kill. Multi kill.
아, 중계.
야, 옥방 조심.
오빵 하나.
이거 옥 조심해, 옥이야.
어, 오빵 없어, 오빵 없어. 이건 없어, 없어.
원너비 반이래. 기계래요.
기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바로 줄 수도 있어요. 긴장. 연막 바로 칠게요. 아, 연막 또 끼게 됐다. 왜 이러지?
똑바로 버릴까?
올라와요. 낚이지 마. 아, 태양 안 써요. 이제 띵 쓸게요.
내막 시켜.
연막 쳐주세요. 좋다. 아, 연막.
방인 삥.
좋아요. 삥 까놨어. 안 올라와, 이거. 중옥이다. 나 형, 가요. 형 잡아야 돼.
응.
중옥
Double kill. Multi kill.
야, 방계단.
아, 이거 항상 오가네. 관. 내려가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형 아시겠죠? 그거 어떻게 보는지?
음.
그냥 이거 나 그냥 시청하고 지른다. 따라오지 마.
개보.
아, 씨발, 스나 맞춘다. 잠깐.
형, 개보 한번 가자. 삐깎게. 연막 까주세요. 야, 어디였어?
9시 설대 하나 모르겠어.
원래 빨리 해야 돼.
아, 안돼, 안돼. 하지 말자. 형, 하지 말자. 느낌 써야 돼. 형, 중계단, 중계단 조심.
이게 안돼, 빨려 들어가면 안 돼.
아, 이거 안 죽네. 이게 안 죽네.
내려온다, 안 내려온다, 안 내려온다. 내려온다, 셋 내려간다, 셋 내려간다, 넷 내려간다. 하나 내려가고 위에 둘, 셋 다 내려감. 둘. 적배에서 방으로 하나. 개구 앞에 둘.
빡빡하네.
Special point. Double kill.
무슨 생존 양. 죽어 진짜. 했다.
예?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laughs> 와, 적배 박스 있노.
이거 방 이거 상황 꼬라지 보니까 내가 방 다 딸 수 있겠다. 아주 순했어요.
오, 있었다. 시야에 아무것도 없었어.
오지 마봐요. 오지 마봐요.
금방.
안 닦게. 아, 아홉 시 하나야. 내가 좀 깎게 기다려봐. 아, 핑. 안 가자. 9시 안 쳐다보고 있다. 방 가자.
방에 삐까주던가 영준이 형.
아, 깔게. 핑 하나, 핑 두 개. 설대게.
들어와 영준 들어와.
들어와.
야 위치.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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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바로 설대.
Double kill.
아, <laughs> 상상에 다 맞았네. <laughs>
아, 이 스나 맞았다.
개구 봐줄게, 개구 봐줄게. 형 설파로 가야 돼. 폭, 삥. 방임 소리 아니야?
너무 가렸어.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아깝다.
잠깐만.
천천히 할게.
구멍으로. 아, 전방? 아, 점프, 점프 대기. 구멍 있다.
야, 옥 전방 조심. 컷이야. 천천히 할게. 우선 안 보이긴 했거든?
총 두고 있어봐. 총 두고 있어봐. 총 하나, 총 두 개.
주곡, 주곡, 주곡에서 폭. 건디 나왔다, 건디. 더블. 얘 지금 왔네. 지금 왔어. 야, 주곡 왼쪽. 야, 왼쪽 전방이야, 이거.
왔다.
기다려봐.
소리 들었어, 소리 들었어.
기다려봐. 내가 지를게.
어.
삥. 삥 하나만 더 갈게, 삥 하나만.
양쪽이다, 양쪽.
잡았다.
하나 더, 왼쪽, 왼쪽, 왼쪽.
건디다, 건디.
개피 컷. 저 박스포 갈게. 적배 컷, 적배 컷.
저 비렸어. 하나 더 있다.
적배통.
찍어 마. 샤로만 때리지 말고.
와, 동이 옆에 개피.
야, 삥.
조금 모르는 중.
죽노.
빼왔다.
아.
적배통 온다.
알았어.
천천히 할게. 설 뭐냐? 나 그냥 가볼까?
저 빼먹었어. 저 빼먹었어. 저 빼먹었어.
있어, 적배통 있어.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이거 1탄만 아니면 저거 중옥 가는 거 맞출 수 있는데. 안 갔다, 중옥. 아, 오른쪽이다. 중옥 안 갔어. 저, 먼저 한 발 쏘고. 아, 연막 꺼지면 한 발 쏘고 올게.
저 건디.
연막 어디?
건디랑 주걱이야, 건디랑 주걱이야. 그 셋.
위에 올라간다.
연막 좀 사라지고 가야 되잖아.
아, 중옥 개피. 기다려.
삥.
아, 나 아마. 퍼퍼?
나 삥. 나 삥 빼고 못해. 어디?
야, 왼쪽 전방. 아, 셋이었네. 와, 잡았다. 중옥 가, 중옥 가.
어우, 씨, 개 아파.
중옥 잡았다. 잡았다. 못 잡았다. 야, 이거 중옥 이렇게 보면 빡센데?
Headshot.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피가 많다.
나 바로 올라갈게.
어.
아, 총 안 바뀌었다. 아, 화면 버그 걸렸어. 씨발, 콩지랑 수류탄 다 보여.
아, 아까 폭 간다. 오우, 씨, 폭, 씨.
<laughs> 내 화면, 씨.
기본박. 컷.
삐 가다. 삐 하나.
조용 하나. 아.
잠깐 나와봐.
나 중으로 폭 칠게.
건디.
뺐다. 기본박으로.
건디.
기본박. 기본박이야. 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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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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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가나.
아, 적구통 빼고 봤어. 적구통 빼고 봤어, 인준아. 적구통 백업.
아,
나 삥이야.
적구통 개피야, 성석이 형.
아,
이걸 왜 가?
빙 두 개?
나 화면이 다 가려서 아무것도 안 보여.
폭. 주먹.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저쪽 삥 하나. 삥 두 개로.
동률 반피야.
야, 적배야, 다.
핑맹이 났어.
동률 캠 반 없어. 개피야.
좋았다, 주먹. 뭐야, 뭐 없어. 적구통 개피 아니다, 형.
아, 그 앞에 사람 못 죽는갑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야, 내가 방금 세 발 박았어, 내가 방금.
아니, 그러니까 앞에, 내 앞에 저 사람 쐈거든.
아, 형 앞에 있는 사람이.
걔가 한 총알을 28좀 쐈어. 그 다음에 내가 반피 한 60핀 깠어. 거짓말 아니고. 5, 60 반피는 깠어, 반피 이상으로.
나 바로 올림, 바로 올림.
전방.
아,
전방 건디둘, 건디둘. 야, 백업! 야, 인준아, 백업!
빼고면 마. 눈에 보이기도 좀 막 처맞고 던졌네.
혈주인 같은데? 예? 아, 저 뺏어난갑다. 뭐 해주네.
채인이 안녕하세요. 민건이 안녕하세요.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마무리. 야, 이거 방금 옥 3명 왔다. 옥 3명. 야, 너 스나 있냐?
아, 그래. 아, 있어.
스나해.
중계 들었다.
어?
들었어, 들었어.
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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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까봐. 내가 지금 올라와서 잡을게.
어.
왼쪽 전방으로 왔어 스나.
안 보여. 안 보여. 유너빙 있다. 중국에.
어, 그거 스나야.
야, 옹 넷인데, 그러면?
셋이야 셋. 계속 쪼고 있어봐. 반샷만 때려봐.
내가 쓰고 있을게, 그러면.
전방 오른쪽.
볼 수가 없어. 야, 방 갈래, 그냥?
전방 전방
전방 잼스. 야, 방 간다. 방 뚫었다.
갈게.
아, 방 가고 있다.
방설 때 반개. 아, 핑 뭐야?
적배.
올라왔어.
빼.
아씨. 이겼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어, 관계. 여기도 관계. 머리 대지 마. 야, 나 뜬다. 아, 나 안 뜬다. 나 안 뜬다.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지렸다. 36킬.